민수기 11장 16절 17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노인 중에 네가 알기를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나와 함께 서서 서게 하라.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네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은 유다지파의 앞장서는 영성의 축복, 그런 내용을 성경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신앙생활 하는 이 공동체 생활에서 특별히 희생하고 또 봉사하고 섬기는 일, 또 앞장서는 그러한 생활을 하나님은 기뻐합니다. 선한 일에, 주님의 일에 앞장서는 영성, 아주 중요한 영성인 것입니다. 매사에 뒷구녕에 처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매사에 앞장서는 사람이 있지요. 그 앞장서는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고 하나님께서 그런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읽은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갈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70명을 뽑아서 그들에게 장로직을 맡기고 백성들의 지도자를 삼도록 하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시했는데 70명이라고 그랬어요. 70명. 근데 모세에게 고민이 생겼어요. 왜 그런가 하니까 한 지파에서 6명씩 뽑아도 몇 명입니까? 12지파니까 72명이죠. 2명이 남잖아요. 그러니까 참 곤란한 일이 생겼어요. 민수기 11장 16절에 봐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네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명을 모아 내게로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인데 모세가 고민이에요. 12지파에서 6명씩 뽑으면 72명이란 말이죠. 하나님은 70명을 장로로 지도자로 삼으라 했단 말이죠. 그래서 일단 모세는 어쩔 수 없이 한 지파 6명씩 공평하게, 공평해야 되잖아요. 공평하게. 그래서 72명을 이제 성막 앞으로 다 불러 모았어요. 성막 앞으로. 그래도 각 지파에서 가장 유능한 지도력이 있는 또 나이 많은 이런 이제 장로감이지요. 아직 장로는 아니지만 장로감으로 이렇게 성막 앞으로 다 불러 모아서 모세가 이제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이 70명을 세우려 했다. 그런데 한 지파 6명씩 모으다 보니 2명이 남는다. 그러니 제비를 뽑아서 2명을 탈락시키자 이 말입니다. 제비 뽑아서 2명을 탈락시켜야 되겠다. 모세가 그런 고민스러운 이야기를 지금 72명의 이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지금 설명을 하는 겁니다. 설명회입니다. 그랬더니 엘닷과 메닷 이 2명이 자진해서 양보합니다. 우리는 빠지겠습니다. 우리는 장로가 될 자격이 없습니다. 제비 뽑을 필요가 없습니다. 제비 뽑지 말고 우리 두 사람이 장로 자격이 없으니 양보할 테니 그냥 다른 분들 70명 다 그대로 장로직을 세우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양보하는 겁니다. 보통 양보하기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우리에게는 안 그렇지만 어떤 게는 장로 되고 싶어서 얼마나 정치를 하고 얼마나 노비를 하고 얼마나 교회를 또 힘들게 하고 실제 자격도 안 되면서 깜도 아닌데 그런 꼴도 저는 많이 봤어요. 그러나 정말로 자격이 되고 실력이 있는 분은 겸손하게 오히려 그 자리를 두려워하고 그 자리에 서기를 조심스러워하는 그런 분도 있어요. 하나님은 누구를 기뻐하실까요? 자, 그래서 제비를 뽑지 않기로 하고 두 사람이 양보했으니까 그냥 70명 그대로 다 장로직을 이제 주기로 하고 회막 앞에서 지금 취임식을 합니다. 70명을 장로 취임식을 해요. 민수기 11장 25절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70 장로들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이 취임식이거든요. 회막은 성막을 말하는데 거기서 지금 성막 앞에서 장로 취임식입니다. 그때 여호와의 영이, 성령이 모세에게 임함같이 이 70명에게도 임했다. 그래서 이 70명들이 성령의 감동받아서 예언을 했다 그랬어요. 그런데 뒷말이 뭔가니까 그때만 예언을 했지 그 후로 다시는 예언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랬거든요.
놀라운 일이 또 생겼어요. 그런데 아까 양보했다고 하는 엘닷과 메닷은 아예 취임식에 안 나왔지요. 자기 집에 있지요. 그냥 자기 장막에 있는데 하나님이 그 엘닷과 메닷 자기 장막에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영이 임했어요. 성령이 임했어요. 그래서 이 성막에 취임식에 임하던 그 성령 역사가 양보하고 나오지도 않고 참석하지 아니한 집의 장막에 있는 엘닷과 메닷에게도 성령이 임하여 그들도 예언했더라. 놀라운 일이지요. 근데 모세가 이들이 뭘 예언한 거니까 모세가 앞으로 죽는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뒤를 잇게 될 것이다. 모세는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다. 여호수아가 대를 이어서 후임자로 가나안에 들어간다. 아직까지 아무도 그런 내용을 전혀 느끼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상상도 못했던 일이거든요. 모든 백성들은 다 하나같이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갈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청청벼락 같은 예언이 떨어진 겁니다. 엘닷과 메닷에게 집에 장막에 있는데 불구하고 모세는 죽고 가나안에 못 들어간단 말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대를 이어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그때 가장 선발로 반발로 나선 사람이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가 모세에게 왔어요. 안 됩니다. 저 사람들을 사탄에게 잘못 받은 계시입니다. 좀 사탄의 예언입니다. 저 말 안 됩니다. 저 사람들을 감옥에 가둬야 됩니다. 저 사람들을 처벌해야 됩니다. 저 사람은 사탄적인 잘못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에게 강력히 반발합니다. 그들이 모세가 뭐래요? 가만 놔둬라. 그들의 예언이 틀리지 않다. 그들의 예언이 맞다. 그들을 벌할 필요가 없다. 그 예언대로 될 것이다. 모세는 뭐 알고 있었겠죠. 사전에. 말을 안 했을 뿐이지. 모세가 뭘 모르겠어요? 사전에 알고 있었겠지만 아직도 말할 시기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말을 그냥 감추고 숨기고 속으로만 그저 알고 있었겠지요. 근데 예언의 영이 임해가지고 엘닷과 메닷이 그렇게 청청벼락 같은 예언을 쏟아부으니 백성들이 충격에 빠졌지요. 제일 충격에 빠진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였거든요. 저 사탄 마귀를 잘못 받은 예언입니다. 저 감옥에 집어넣고 처벌하시오. 막 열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세가 놔둬라. 그들의 예언이 틀리지 않다. 맞다 이 말이거든요. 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70명의 장로들은 성막 앞에서 취임식할 때 성령이 임했지만 일회용 그때만 역사했다고 했어요. 그 후로는 다시 그런 역사가 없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엘닷과 메닷은 장로 축에 들지도 못하고 양보하고 있었지만 이들은 평생토록 예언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영성이, 그 성령의 임재와 기름 부음이 평생토록 예언을 했다. 훌륭한 것이죠. 그러니까 장로의 축에 들지도 못했지만 양보했지만 하나님의 영은 오히려 이 두 사람에게 더 깊은 신령한 은혜와 영감이 임했어요. 왜요? 양보하는 데 앞장섰기 때문에 겸손의 영을 가진 그 마음에, 낮아지는 그 마음에 하나님의 영은 함께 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기 엄청난 비밀이 있습니다. 교훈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유다지파의 그 앞장서는 영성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려고 그러는데, 유다지파는 매사에 앞장섰어요. 유다지파가 매사에 앞장선 것을 이제 성경적으로 찾아보려고 합니다. 무슨 일이 있든지 언제나 유다지파가 선두주자예요. 앞장서요. 그래서 유다지파가 받은 복이 많습니다. 첫째로 이제 야곱은 12 아들이 있는데 특별히 요셉을 이제 채색 옷을 입히고 가장 사랑했지요. 그래서 채색 옷을 입히고, 이거는 라헬이 난 아들이고 또 늙어서 마지막에 난 아들이고, 물론 뒤에 또 베냐민이 나긴 했지만 하여튼 늙어서 난 라헬로부터 난 아들이기 때문에 편애하고 채색 옷을 입히고 사랑하고 그랬지요. 이제 다른 형제들이 들에 가서 멀리 가서 목축을 하는데 심부름을 했죠. 먹을 것도 갖다 주고 여러 가지 뭐 필요한 것도 갖다 주고 안부도 좀 묻고 다녀오라고 심부름을 보냈더니 동생들이 또 형들이죠. 저놈을 죽여버리자. 아버지 사랑을 독차지하는 저놈의 동생을 죽여버리자. 그래가지고 물이 없는 깊은 웅덩이에다 옷을 발가벗기고 거기다 집어 던졌으니까 꼼짝없이 거기서 죽어야 돼요. 살 수가 없어요. 물이 없는 깊은 우물입니다. 물 없는 우물이요. 엄청 깊어요. 수십 미터 되는 깊은 웅덩이입니다. 거기 떨어지면 살 길이 없어요. 밧줄을 내려가지고 밧줄을 끌어올리기 전에는 나올 방법이 없어요. 빨가벗겨 거기다 집어 던졌거든요. 그건 꼼짝없이 굶어 죽어요. 그런데 이제 그 유다가 앞장섰어요. 마침 애굽 쪽으로 내려가는 장사꾼들이 있는 것을 보고 우리 저 요셉을 살리자, 애굽으로 팔아먹자. 그러니까 유다는 그래서 요셉을 살린데 앞장섰어요. 첫째, 요셉을 살린데 앞장서 가지고 그 말을 꺼냈어요. 죽이지 말자 이 말이거든요. 목적은 팔아먹는 게 목적이 아니라 살리는 게 목적이란 말이죠. 팔아먹는 데다 초점 맞추는 게 아니라 어쨌든 저 동생을 살리겠다는 그게 목적이란 말이죠. 선한 마음이잖아요. 살리겠다는 선한, 저 굶어 죽을 텐데 저 살려야 되겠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여러 형제들의 마음을 흔들어가지고 요셉을 밧줄을 집어 던져서 끌어올려가지고 애굽으로 그냥 팔아먹었잖아요.
물론 팔아먹는 것까지는 나쁜 것 같이 보이지만 그래도 일단 거기서 굶겨 죽이기보다 살려주는 게 더 옳은 일이고 그게 선한 일이고 그게 더 합당한 일로 유다는 생각했단 말이죠. 그래서 요셉을 살리는데 앞장섰다 그 말입니다. 창세기 37장 26절 20절에 보니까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죽이지 말자 그 말이거든요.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 하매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그 말을 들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유다가 앞장서서 요셉을 살렸다 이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 죽이는 데 앞장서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지요? 죽이는 데 앞장서는 사람, 안 좋아요. 그러나 살리는 데 앞장서면 복을 받을 줄 믿습니다. 유다는 첫째, 형제를 살리는데, 동생을 살리는데 앞장서는 귀한 일을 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좋아하셨겠어요? 두 번째, 광야에서 진행할 때에도 앞장섰어요. 왜 그런가 하니 그 광야의 성막 중심으로 이렇게 이동하고 행동하는데 동서남북으로 세 지파씩, 성막 중심으로 동서남북으로 세 지파씩 이렇게 진을 치고 이렇게 진행하고 그러는데 유다지파는 언제나 제일 앞입니다. 유다지파와 잇사갈 지파와 스불론 지파 세 지파가 항상 제일 선발대로 성막으로 기준해서 제일 앞쪽에 거기다가 항상 진행했고 또 주둔해도 거기다 또 장막을 치고 또 갈 때에도 제일 앞에서 선발대로 가고 이랬습니다. 민수기 10장 14절에 선두로 유다 자손의 진영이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이 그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유다 군대는 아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이끌었고, 그래서 이와 같이 유다 지파는 광야 40년간 항상 앞장서 행진했다. 앞에는 제일 어렵고 힘든 자리입니다. 앞에는 길을 모르고, 물론 불기둥 구름기둥 인도하지만 그래도 길을 잘 모르고, 또 원수들이 공격해 오면 제일 먼저 타켓이잖아요. 앞에니까. 자, 그러면 세 번째 봅시다. 전쟁할 때도 앞장섰어요. 유다지파가. 광야 40년 시대가 끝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일곱 족속과 싸우는데 전쟁이 왔잖아요. 가나안에 들어가서 언제나 유다지파가 선발대에 있어요. 강적 일곱 족속과 싸워서 이길 때 그 땅을 빼앗고 그렇게 유다지파가 선발대에 있어요. 항상 선발대.
사사기 1장 1절로 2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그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가나안에 들어가서 많은 전쟁을 했는데 유다가 항상 앞장이야. 전쟁터에서 앞자리는 뭡니까? 총알받이잖아요. 생명의 가장 타격을 직격으로 받는 곳이 가장 선발대지요. 그러니까 유다는 전쟁에서도 항상 최앞에 선발대니까 제일 먼저 죽을 확률이 높은 그러한 위험한 그런 전쟁에 앞장선데 가나안에 들어가서 전쟁이 한두 해가 아니에요. 여호수아가 110살까지 살았는데 가나안 들어가서 여호수아가 죽고 난 후에도 가나안에 계속 전쟁이에요. 그런데 유다가 전쟁할 때 언제나 앞장섰다. 그래서 전쟁할 때 유다 지파가 앞장섰다는 것은 희생을 감수하는 것입니다. 희생을 감수하는 것. 여러분, 험한 일에 안 좋은 일에 앞장서는 거 쉽지 않지요? 사람들은 뒤로 꽁무니로 빠진 거, 험한 일에 안 좋은 일에 뒷꽁무니에 빠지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근데 험한 일에, 가장 위험한 일에, 가장 어려운 일에 앞장선다는 것은 굉장히 그것은 아주 보통 충성심이 아닙니다. 대단한 충성심으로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또 봅시다. 성전을 만드는데도 앞장섰어요. 가나안 일곱 족속들을 다 점령하고 난 후에 전쟁이 끝났어요. 평화시대가 왔어요. 그리고 성전을 짓습니다. 이스라엘 중심으로 성전이 지어집니다. 그런데 유다는 성전을 만드는데도 앞장서요. 이 성전 짓는데도 또 앞장섭니다. 느헤미야 13장 12절에 보니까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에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드림으로, 여기 보니까 성전을 지으려면 자료가 필요하지요. 자재가 필요하지요. 돈이 필요하지요. 필요한 여러 가지 물자가 필요하지요. 그런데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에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성전고에 곳간에다가 들여놓음으로, 그것이 바로 성막을 짓는데, 성전을 짓는데, 성전에 작업하는데 필요한 그러한 자재가 됐다. 십일조를 드렸다고 그랬어요. 풍성히 하나님께 많이 드렸어요. 그러니까 바치고 드리는데도 앞장섰다 이 말입니다. 요즘 말로 바꾸면 헌금하는데 앞장섰다 그 말입니다. 건축 헌금하는데 앞장섰다 그 말입니다. 무슨 공사하는데 앞장섰다 그 말입니다. 뭘로? 헌금으로, 돈으로, 몸으로 앞장섰다 이 말입니다. 교회 생활에도 앞장서는 자 많지 않겠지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고 축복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른 거 다 몰라도 괜찮아요. 앞장서는 신앙을 가지자. 할렐루야. 앞장서는 신앙. 매사에 앞장서는 신앙이 바로 유다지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지파에게 복을 주셨어요. 빨래를 하려면 물 가지고 빨래하잖아요. 물로 빨래하는데 유다지파는 하나님 얼마나 복을 많이 주셨는지 포도주로 빨래할 정도로, 포도주로 빨래하니까 포도주가 그만큼 많았다 그 말이에요. 그만큼 넉넉했다 그 말이거든요. 그만큼 풍성했다 그 말입니다. 유다지파는 물로 빨래하는 것이 아니라 포도주로 빨래할 정도로 그렇게 포도주의 복을 받던 말은 일용할 양식과 재물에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풍성히 부어주셨다 그 말입니다. 성막 성전 짓는데 앞장섰더니 하나님께서 물질을 많이 많이 부어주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넘치게 부어줬다 그 말입니다. 뭐 그런 한국교회의 많은 사실들을 간증하려면 많고 많지요. 저는 사사로운 웬만한 이야기는 거의 다 접어놓고 성경 본론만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창세기 49장 10절 11절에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시기를 실로가 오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라. 여기 나오지요? 옷을 포도주에 빤다 입니다. 물로 빨기가 어려운데 물도 뭐 그렇게 많겠어요? 물로도 빨래하기가 쉽지 않은데 포도주로 빨래할 정도로, 그러니까 차고 넘쳤다 이 말입니다. 포도주가 차고 넘쳐 포도주로 빨래할 정도로 유다 지파가 이런 복을 받는, 특별히 여기 핵심 뭔가니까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규가 뭡니까? 왕권이거든요. 왕의 지휘봉, 왕의 지휘봉이 규야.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않으면 말은 왕권이 유다 지파를 떠나지 아니하며 그 말이거든요. 유다 지파는 최고의 복을 무슨 복이라고요? 왕권의 복입니다. 할렐루야. 왕권의 복. 그래서 유다 지파에서 훌륭한 왕들이 많이 나왔어요. 다윗 왕 유다 지파입니다. 솔로몬 유다 지파입니다. 히스기야 유다 지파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상의 역사를 이끌어갔던 탁월한 지도자 대다수가 유다 지파고 훌륭한 왕들이 대다수가 유다 지파예요. 예수님이 유다 지파로 태어나셨어요. 그러니까 12지파 중에 최고 복을 많이 받은 지파가 유다 지파. 할렐루야. 지도자가 제일 많이 나왔어요. 왕이 제일 많이 나왔어요. 예수님 유다 지파로 오셨어요.
사실 유다지파는 가장 약한 지파입니다. 인구수로나 모든 여건으로 보면, 세상 여건으로 보면 가장 약한 지파지만 앞장섰더니 매사에 하나님 복을 주셔가지고 1등 지파가 된 줄로 믿습니다. 꾸레비 지파가 1등 지파가 된 거예요. 어떻게 해서? 앞장서는 영성, 앞장서는 신앙생활, 앞장서는 충성, 그 말입니다. 오늘 본문이 제가 원고에는 없지만 계시록 7장 5절에 가니까 14만 4천을 인치했잖아요. 계시록 7장에 가면 14만 4천 인치인데 제일 먼저 유다지파에 1만 2천 쳤어요. 유다는 형제로 따지면 넷째거든요. 맏이가 누구요? 루벤이잖아요. 루벤은 캔슬, 뒤로 밀리고, 뭐 장자지만 뒤로 밀리고 넷째로 태어난 유다가 선두주자로 올라갔어요. 장자권으로 올라갔어요. 제일 앞장으로 올라갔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유다지파의 1만 2천 제일 먼저 하나님이 이를 쳤다고 계시록 7장 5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유다지파는 매사에 앞장서더니 엄청난 축복을 많이 받았습니다. 결론으로 유다지파가 매사에 앞장서다가 12지파 중에 최고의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신앙생활에서 매사에 앞장서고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넘치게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주에 유다지파가 받은 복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더 세밀하게 다시 정리해서 다음 주에 또 유다지파 후속 조치로 앞장서는 영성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결론으로 우리는 신앙생활에 앞장서는 자가 되자. 할렐루야. 대접할 때도 앞장서면 좋겠어요? 대접한 데도 앞장서고, 교회 청소한 데도 앞장서고, 기도에도 앞장서고, 할렐루야. 전도에도 앞장서고, 아멘. 그래서 유다지파의 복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유다지파가 12지파 중에 가장 미약한 지파지만 매사에 앞장서다가 최고의 복을 받은 1등 지파가 되었습니다. 우리 매일교회 성도들도 매사에 앞장서는 영성으로 충성하다가 복을 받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그래서 우리 매일교회가 시고에 비록 열악한 여건에 있지만 한국의 여러 개를 이끌어갈 만한 앞장서는 교회가 될 수 있는 능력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머리가 될지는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매사에 어느 곳에 가든지 지도자가 되게 해주시고 많은 사람을 이끌어갈 수 있는 영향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의 복을 받는, 땅의 복을 받는 우리 매일교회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하며 고타 소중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렸사옵나이다. 아멘.